안녕하세요. 한국폴리텍대학 로봇캠퍼스 교수 공재성입니다. 자, 오늘은 지난 시간 불린, 그다음에 숫자에 이어서 문자열을 다루는 걸 한번 연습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문자열. 이제 먼저 프로그램 먼저 설명을 해드릴게요. 미리 프로그램을 좀 만들어 놨는데요. 이제 실행을 하면요. 자, 이 프로그램은 있잖아요. 입력 문자열이 있습니다. 입력 문자열이 있고요. 입력 문자열에서 우리가 목표 문자열을 주면요. 그 목표 문자의 위치 정보를 표시해 주고요. 숫자로 된 위치 정보를 표시해 주고, 그 다음에 목표 문자를 제외한 나머지 문자열 정보를 이렇게 표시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자, 그래서 있잖아요. 자, 제가 여기 사과를 한번 넣고요. 사과를 넣게 되면 있잖아요. 사과의 위치가 어디 있어요? 제일 앞에 있죠. 제일 앞에 있어서 목표 문자의 위치는 0번 위치고요. 그리고 이제 목표 문자를 제외하면 다음과 같은, 자, 사과, 오렌지, 바나나, 메론, 키위에서 사과가 제외된 문자가 이렇게 나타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사과 말고 다른 거 제대로 동작하는지 한번 확인해 볼까요? 오렌지도 한번 넣어볼게요. 오렌지를 넣으면 어떻게 될까요? 목표 문자 위치는 오렌지 위치에 해당하는 어떤 숫자가 나올 거고요. 목표 문자 제외된 문장은 사과, 오렌지 중에 오렌지가 제외되고 사과, 바나나, 메론, 키위가 나와야 될 거예요. 한번 눌러볼게요. 딱 누르면 어때요? 제대로 나왔죠? 오렌지가 제외된 나머지 문자가 나왔어요. 자, 그 다음에 바나나도 한번 넣어볼게요. 바나나를 넣으면, 자, 바나나에 대한 어떤 위치 정보, 그리고 거기에 대한 목표 문자 바나나를 제외한 나머지 문자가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한번 메론도 한번 넣어볼게요. 메론도 넣으면 어떻게 돼요? 목표 문자 위치가 메론의 위치가 나오고요. 목표 문자를 제외한 요 문장이 나오게 됩니다. 프로그래밍에서 문자열 활용 왜 필요할까요? 저는 한 두 가지 정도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해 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 예는 필요한 문장을 생성하기 위해서입니다. 말하자면 다음과 같은 예가 있을 겁니다. 여러분들 가끔 보셨을지 모르겠는데 특히 게임 같은 데 보면 이런 것들 나오죠. 12시 30분에 홍길동 님이 입장하셨습니다. 1시 41분에 대장금 님이 입장하셨습니다. 자, 이러한 문장 어떻게 만들어질까요? 여러분들은 프로그래머들이 이러한 문장 하나하나를 모든 예에 따라서 문장을 만들었다고 생각하시진 않으시겠죠? 어떤 패턴 같은 게 보이시나요? 어떤 패턴이 보이시나요?
네, 맞습니다. 이 문장에는 패턴이 있습니다. 어떤 패턴인가요? 12시 30분에 홍길동님이 입장하셨습니다. 자, 앞쪽에는 시간 정보가 있습니다. 시간 정보가 있고요. 그 다음으로 분에라고 하는 글자가 동일하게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런 다음에 어떤 게 있나요? 홍길동 대장금이라고 하는 이름 정보가 별도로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어떤가요? 그 뒤쪽에 님이 입장하셨습니다 라고 하는 문장은 동일하게 사용됩니다. 예. 그러면 어떻게 이 문장을 만들 수 있나요? 여러분들이 사용자가 입장한 시간 정보를 알고 있고 그게 어떤 아이디를 갖고 있는 사람인지 알고 있다라고 하면 요 문장의 시간 정보와 이름 정보를 추가해서 붙여서 사용하면 어떤 시간인지 그리고 사용자 아이디가 어떤 아이디를 갖고 있는지에 관계없이 모든 문장을 만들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문자열에는 이러한 일을 할 수 있는 함수가 반드시 있겠죠. 또 다른 예를 한번 보겠습니다. 두 번째는 필요한 정보를 이제 분석하는 데 사용되는 예입니다. 말하자면 지금 여기 보이시는 요 예는 뭐냐면 기상청에서 제공하는 XML 형태의 실시간 인터넷 정보입니다. 기상정보고요. 위에 보면 기상청 육상 중기 예보라고 되어 있습니다. 지금 저는 이제 인터넷에서 있잖아요. 그 서울 지역에 있는 날씨 정보를 가지고 있는 이 정보를 가져와 봤습니다. 이 정보에서 여러분들 서울 지역에 24년 1월 5일 00시의 날씨는 어떤지 정보가 어디 있는지 찾을 수 있나요? 잠시 한번 찾아보세요. 어디에 있나요? 바로 여기 있습니다. 24년 1월 5일 00시라는 시간 정보가 있고요. 그 밑에 보면 구름이 많다라고 하는 구름 많음이라고 하는 정보가 나타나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 정보를 가지고 시간별로 날씨 정보를 표시하는 프로그램을 만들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 정보를 가져오고 싶어요. 그러면 이 정보는 어떻게 가져올 수 있을까요? 어떻게 정보화할 수 있을까요? 어떤 패턴들이 있나요?
자, 자세히 보시면 있잖아요. 요 날씨 정보, 구름 많음이라는 요 정보는 있잖아요. 공통적으로 WF라고 하는 꺽쇠괄호 WF와 슬래시 WF 꺽쇠괄호 요 사이에 늘 날씨 정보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요 시간 정보를 확인한 후에 요 WF 꺽쇠 슬래시 WF 요 사이에 있는 정보를 가져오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요 글자를 가져올 수 있는 이제 방법을 프로그램에서 제공을 해야 되는데요. 그러한 함수들이 문자열을 다루는 함수들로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이 필요한 문장을 생성하고 그리고 어떤 문장에서 필요한 정보를 분석하기 위해서 반드시 문자열에 활용하는 방법을 아셔야 된다는 겁니다. 이 프로그램을 짜는데 여러분들 이제 새롭게 알아야 되는 내용들은 이 정도입니다. 먼저 이 UI를 만드는 아이템이 어디에 있는가라고 하는 부분인데요. 요거 당연히 자, front panel의 화면에서 마우스 우클릭을 해서 이제 컨트롤 팔레트가 나오는데요. 거기에서 숫자형, boolean형이 아니고 우리는 문자열에 들어가면 문자열 컨트롤, 문자열 indicator라고 하는 놈이 이렇게 있습니다. 요 문자열 컨트롤과 자, 문자열 indicator가 각각 요 문자 목표 문자 제외와 입력 문자열 요거에 해당하는 아이템이 되고요. 자, 두 번째로 그러면 요런 아이템들이 만들어지고 나면, 자, 다시 이런 아이템들이 만들어지고 나면 요거를 이제 처리할 함수가 이제 있어야겠죠. 그 처리할 함수는 어디 있냐면 당연하게도 있잖아요. 블록 다이어그램에서 하얀색 화면에 마우스를 두고 마우스 우클릭을 해서 나타나는 함수 팔레트 중에 숫자형 아니고요. boolean형 아닙니다. 우리가 다뤄야 되는 거는 문자열 형태이기 때문에 문자열에 있는 이 여러가지 함수들을 사용을 해야 됩니다. 자, 이 문자열, 자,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 너무 익숙하죠. 그런데 문자열을 취급하는 함수들은 사실 프로그래밍을 처음 하는 사람들은 조금 익숙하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있잖아요. 문자열 길이, 문자열 연결, 이게 뭔 얘기야? 이렇게 황당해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그때 필요한 게 뭐냐면 도움말이에요. 도움말. 여러분들이 도움말을 이렇게 여시고 있잖아요. 배열 문자열에 들어가면 이 각각의 함수에 대한 정보들을 여러분들이 얻을 수 있어요. 자, 말하자면 있잖아요. 문자열 길이 같은 경우에는 문자열 길이 정보인데 요 함수는 어떻게 사용되냐면 입력이 문자열이라는 입력이 들어가고요. 그리고 결과가 길이 정보가 나오게 되는데요. 그 길이 정보는 있잖아요. 문자 개수 바이트 단위라고 합니다. 바이트의 길이를 반환한다. 길이 정보를 반환하는 게 요 문자열 길이 함수. 자, 마찬가지로 문자열 연결 같은 경우에 이 함수 같은 경우에는 자, 어떻게 되냐 보면 입력 문자열과 1차원 문자열 배열을 하나의 출력 문자열로 연결합니다 라고 되어 있는데, 그림을 보시면 있잖아요. 문자열이 여러 개의 입력이 들어가면 있잖아요. 그거를 다 묶은 하나에 연결된 문자열을 출력을 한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나머지 이제 것들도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는데요. 자, 뭐 제가 이거 일일이 다 이렇게 설명하게 되면 여러분들 너무 사실 지칠 거예요. 자, 그리고 제가 경험상 있잖아요. 함수들은 본인이 직접 사용하지 않으면 있잖아요. 아무리 설명을 해도 이해가 되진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은 자, 요 해당하는 요 프로그램을 짜기 위해서 필요한 함수가 뭔지 여기에서 하나하나 가져와서 사용을 해보면서 이 문자열을 취급하는 함수들의 특징을 한번 경험을 해보고요. 그리고 해당 프로그램을 작성하기 위해서 어떤 함수를 사용해서 만들 수 있을지를 경험하는 그런 시간을 가지면 좋을 것 같아요. 나머지 요 프로그램 만드는 부분은 다른 동영상에서 설명을 해드릴 테니까, 자, 오늘 목표는 요 주어진 프로그램 어떻게 만들지, 자, 여기 컨트롤 팔레트에 요 컨트롤, 문자열 컨트롤, 문자열 인디케이터를 추가적으로 활용을 하시고요. 그리고 함수 팔레트에서 문자열을 취급하는 다양한 함수들을 사용해서 요 기능을 한번 구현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